초대석 시간입니다. 이월 십이일부터 십삼일까지 대한민국 칠 대 종단의 종교 지도자를 비롯한 이백오십여 명의 시민들이 금강산을 방문해 남북 공동선언 이행을 위한 새해맞이 연대 모임을 개최했습니다. 원불교를 대표해 오도철 교정원장님과 정인성 통일부원장님께서 참석하셨는데요. 빠르게 전개되고 있는 한반도 평화 화해 분위기 속에서 우리가 준비해야 할 일은 무엇인지 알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금강산에 다녀오신 정인성 통일부원장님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이렇게 남북 문제를 다시 말씀할 수 있는 시기가 왔다는 게 너무 반갑고 즐겁고 합니다.
예. 예.
이월 십이일부터 십삼일까지 금강산에 다녀오셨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예.
이번에 다녀오신 사진들이 조금 있어서 그 사진들을 같이 한번 보시면서 말씀 나누겠습니다.
예. 예.
첫 번째 사진은 아마 출입국 관리소에서 바로 출발하시기 전에 기념사진 찍으신 것 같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어떤 분들이 가셨는지.
가운데 계신 분이 오도철 교정원장님, 그리고 저희고, 우리 총부 공익복지부장, 여기는 문화사회부장, 그리고 이번 행사를 또 함께한 한국종교인 평화회의 사무총장으로 있는 김태성 교무입니다.
음. 네. 네. 음. 네. 네. 어, 금강산에 도착하셔서 아마 방문하신 것 같은데요.
예. 여기는 뭐 조계종 그 원행 스님, 예, 총무원장 스님이고, 어, 가운데 저쪽에 계신 스님이, 예, 홍가사 하신 분이, 예, 신계사 주지입니다.
음. 음. 네네. 네. 네네. 아, 네. 북, 북한에 있는, 저 금강산에 있는 신계사 주지님이세요?
예, 전, 그렇죠. 예, 예, 전에는 삭발하지 않았습니다.
아, 네.
이게 이번에 가니까 새롭게 삭발을 했어요.
아, 네. 같은 분이신가요? 예전에 주진.
아, 같은 분이죠. 예, 그러니까 달라진 거죠.
아, 네네.
북도 남쪽처럼 이렇게 스님들 모습이 이제 조금 변화된 겁니다.
네.
예, 그리고 이분이 이제 조선불교도 연맹 중앙위원회 위원장 강수린 위원장입니다.
예. 음.
예.
어떻게 보면 남북의 불교도인 중에서 가장 <laughs> 핵심 수뇌부가 이 자리에 모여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네.
이제 항상 상복 모임이라고 해서 함께 모이는 그런 모임입니다.
음. 음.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있어서 좀 여쭤봅니다.
예, 예,
이번에 방문하신 금강산의 신계사, 이 신계사는 한국전쟁 때 완전히 유실된 것을 남북의 불교인들이 정말 힘을 합쳐서 복원했다는 말씀을 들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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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남북 종교인들 사이에 문화재를 복원한 상징적인 건물이죠.
네. 음.
예, 대종사님께서 여기에 직접 천구백삼십 년에 에, 음력 오월 직접 방문을 하셨습니다.
음, 네. 네네. 네. 아, 신계사에 다녀오셨어요.
그래서 예, 당시에 주지스님인 해운 스님과 여기서 많은 대화를 예, 예, 두 번에 걸쳐서 나눴습니다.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예.
아, 저희하고도 연관이 많은 곳이었군요.
아, 그럼요. 우리 대종사님께서 직접 예, 가셨던 절입니다.
<laughs> 네. 이렇게 복원한 내용을 기록한 네, 표지석도 있습니다.
예. 예.
이렇게 신계사를 복원했다는 말씀을 제가 들으니까 신계사를 복원할 수 있으면 우리 개성교당도 복원할 수 있겠다는 희망이 바로 샘솟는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음.
예.
개성교당과 관련된 사진 자료들이 또 있어서 그것도 같이 한번 보시면서 말씀을.
예. 예, 그러시죠. 예.
아마 개성교당이 있었던 위치를 약도로 표시한 것 같은데요.
예. 예. 어, 저 뒤에 저렇게 여인이 누워있는 모습, 저게 송악산입니다.
네. 네, 네, 네.
예. 개성에 가면은 중심된 산이 자남산이 있습니다.
네.
우리 남산처럼 높지는 않지만 자남산이 있고, 어, 요 뒤쪽에가 덕암동입니다.
음. 네, 네, 네.
선죽교 있는 이쪽이.
네.
여기에 우리 교, 덕암동 교당이 있었습니다.
음. 네.
예.
저 자남산과 선죽교 있는 그 부분에 동부라고 써 있는 곳에.
그렇죠. 예.
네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그 고려 향교도 있습니다. 지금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예.
네.
그리고 여기에 뒤쪽에 지금은 이제 자남산 여관해서 개성 유일의 호텔이 하나 있습니다.
음. 음.
예. 여기가 덕암동에 이쪽 교당이 있었다가 이제 이쪽 시내 쪽으로 옮겨왔습니다.
네. 네네.
아, 물론 여기도 있고 거기도 있고 그런데 여기 북안동이라는 데로 또 교당이 있었는데, 어, 지금 북안동에 가면은 고려 민속여관 해가지고 고려 당시 시대의 모습과 같은 건축 양식으로 잘 복원되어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예.
아, 그러면 그 양식이 저희 이제 교당이 위치했을 때 그 분위기 그대로 되살려놨다는 말씀이시군요.
예. 예. 그렇죠.
음.
우리 교당 구조와 모습이 매우, 매우 똑같습니다.
음. 아, 네.
예.
네.
예.
이 약도하고 그 구조도가 음, 캐나다 밴쿠버 교당의 백세현 교도님께서 이천오 년 당시에 기억해내신 거라고 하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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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중학교까지 개성에서 어, 학업을 하셨다고 당시 칠십삼 세 기억으로 <laughs> 기억하신 모습들인데 이게 이제 우리 개성 교당의 내부 모습을 표현해 주신 것 같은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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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지금 이 모습이 안에 이렇게 내원이 있고 조그만 화단이 있고 이렇게 디귿자 모습으로 지금도 그 개성에 가면은 북안동에 가면은 이러한 모습의 한옥들이 예, 쭉 복원이 되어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렇군요.
예.
음. 그 중에서 정확한 위치만 딱 특정하게 되면 저희가 우리 교-, 바로 우리 교당 자리라고 말할 수 있고 교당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예. 그럴 정도로 잘 복원되어 있습니다. 예.
아, 오히려 북안동은 조금 <laughs> 수월하겠다는 생각도 좀 들긴 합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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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근데 이 방의 모습들이 어, 이 층에는 대각전이 있고요.
예. 예, 예, 예.
일 층에는 내실 식당이 있고, 한 가지는 저 면직기계실이 있어요.
예, 예. 그, 예, 예, 그렇습니다.
수동직조기를 돌려서 그때 면직 사업도 하셨다는 말씀 들었는데.
저희 영육상전 정신으로 이렇게, 예, 처음 가니까 한글도 가르치고 이런 또 면직기계실을 통해서, 예, 직업도 가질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음, 음, 네. 음. 아까 말씀하신 게 덕암동의 교당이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새로 이제 교당을 만들어서 두 개의 건물이 있었다는 말씀을 해서 개성교당은 두 곳에 있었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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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때 교도 숫자가 팔백 명까지도 이르렀다는 말씀도 있고요.
예,
그리고 그중에 한 육백 명의 교도님의 명단을 한국전쟁 때, 어, 우리가 가지고 내려왔다는 말씀도 듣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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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로 그 명단이 지금 있습니다.
네. 선지님들의 모습을 담은 사진들이 있는데 이게 너무 <laughs> 감동스럽습니다.
예, 예, 한번 보시죠.
같이 한번 보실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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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구타원 종사님 계시고, 예, 당시 교무님들 이렇게, 예, 예, 예,
네. 개성 만월대에서 네. 네. 음. 이공주 선지님, 황정신행 선지님. 네. 아마 이천륜 교도님 댁에서 처음으로 그 법회를 보기 시작하셨단 말씀인 것 같아요.
예.
음.
이철윤 교도님이 작년에 열반하셨습니다.
네. 아, 예.
예,
네. 개성교당의 어떻게 보면 시작점을 만들어주신 선지님이신데요.
예, 그렇습니다.
네.
예,
법회를 시작하셨고, 네. 개성 출장소의 옛 모습 그대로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이게 이제 고려시대 예, 대체로 개성의 건축 양식입니다.
음.
이렇게 디귿자로 되고 저쪽 입구에서 들어오고 안에 내원이 있고, 예, 방들이 이렇게 배치된 이 모습이 그런 것 같습니다.
음. 네.
지금도 이 모습의 민가들이 있습니다.
음. 한 가지는 지붕이 일반 기와는 아닌 것 같고요.
예, 예, 너와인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나무로 된, 나무를 계속 이어서 만든, 네, 이런 지붕을 이렇게 보게 되는 것만도 <laughs> 신기한 일인 것 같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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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사진은 교리 강습을 했던 이 직후에 단체 사진을 찍은 모습입니다.
예, 예, 예,
네, 불교 연구회 개성교회, <laughs> 네, 이렇게 돼 있고요.
예, 예,
아마 주산종사님이신 것 같죠?
예, 주산종사님, 예, 육타원 종사님, 예, 항타원, 예, 그 뒤에 열반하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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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동, 종사님, 예, 그렇습니다.
네, 네. 법회를 시작하시고 나서 이제 덕암동에 마련하신 불법연구회 개성 출장소의 모습이 바로 이 모습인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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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개성지부 봉불식의 기념사진인데요.
예.
음, 음,
굉장히 그 화려한 법당입니다.
음. 네.
여기 보면 이렇게 동연화를, 예, 뒤에 저 동연화입니다.
아, 뒤에 꽃이요. 네. 네네네.
예, 구리로 만든 연화, 연꽃.
네네.
예, 상당히, 예, 갖춘 교당이죠. 여기가.
음.
예.
당시 개성교당이 어느 정도의, 어, 교세를 가지고 있었는지를 아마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사진으로 생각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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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예.
곧 어, 다음 주면 북미 정상회담 이 차 정상회담이 열립니다.
예. 예.
이 상황까지는 일 차 정상회담까지는 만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지만 이 이후는 정말 어떻게 전개될까가 궁금해지는 상황이거든요.
예. 예. 예.
정상, 이 북미 정상회담 이후에 남북관계는 과연 어떻게 전개될까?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남북 관계라는 것이 지금까지 우리가 예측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음.
아, 그런데 이번 에, 북쪽과 미국 사이의 이 차 정상회담 이후에는 상당히 좋아질 것으로 누구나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어, 그런데 지금 최근에 big deal, small deal 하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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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저는 그 표현이 적절치 않다고 봅니다.
네.
왜냐하면은 북의 비핵화와 그 다음에 이제 경제 발전 이런 걸 두고 어, 북쪽과 미국 사이에 큰 거래를 앞두고 있는데, 에, 예를 들면은 큰 아파트를 하나 서로 거래를 하는데 그럼 계약금을 걸지 않습니까?
음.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 일 차 중도금, 이 차 중도금, 그 다음에 막대금 이런 식으로 되지 않습니까?
음, 음, 음. 네, 네.
그래서 이번 베트남 하노이에서 하는 회담에서도 어, 혹시 기대만큼 미치지 못하더라도 어, 북한과 미국 사이, 그 다음에 남북 사이에 평화를 위한 적어도 계약은 나는 완성될 것이다.
음. 음.
저는 이렇게 예, 보고 있습니다.
아, 평화를 거래로 하는 부분은 이번이 끝이다라는 말씀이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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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되면 남은 거는 서로 왕래하고 서로 소통하는 것들로 이제 바로 직전 발전하는 것으로 생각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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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단계별로 이제 북의 비핵화를 전, 진전시켜 나가고 또 미국과 세계, 그 다음에 남쪽은 단계별로 또 북의 발전을 위한 또 평화를 담보하기 위한 여러 가지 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예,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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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남북 교류에 대해서도 대종사님 말씀하신 물질의 개벽을 준비해서 우리 정신 개벽을 준비해야 되는 부분과 맞닿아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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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분명히 첫 발에는 물질 교류가 훨씬 많이 늘어나게 되겠지만 그 뒤따르는 정신 교류가 있지 않고서는 이것 또한 어떻게 보면 문제점들을 계속 노출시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요.
예, 예, 네, 네,
이런 환경들을 이제 맞게 되는 우리 원불교 교도들은 어떤 자세, 어떤 마음으로 준비해야 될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예. 어, 대산종법사님께서 이제 이해하기 쉽게 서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천구백칠십구 년, 네.
네.
천구백칠십구 년이면은, 에, 북쪽이, 에, 우리와 거의 대등한 그런 관계였습니다.
음.
오히려 외교적으로는 북이 더 앞선 그런 시대였죠.
음, 그 당시만 해도 경제력이 네, 저희보다 좀 앞서 있고 외교력은 더, 더 앞서 있다는 말씀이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런, 그럴 때 이미 대산종 목사님께서는 미래를 내다보시고, 어, 앞으로 이제 통일시대가 오는데 그때를 대비해서 어, 집안칸이라도 마련해 두고 어, 양식도 좀 준비해 놓고 이런 준비를 해야 되겠다.
음. 음.
이미 북이 경제적으로 어려워질 것을 예측을 하신 것이죠. 예.
아, 네, 네.
그래서 저희들은 그런 정신으로 예, 북녘 동포들을 위해서 어, 대산종 목사님께서 말신, 말씀하신 예, 지방칸이라도 마련해 놓고 또 숟가락 하나라도 더 마련하고 양식도 마련해 놓고 이런 대비를 하자.
음. 네, 네.
예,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북녘에 있는 동포들을 돕기 위한 그런 준비들을 지금부터 착실하게 예, 해나가야 되지 않을까, 예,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대산종사님께서 말씀하실 때는 준비를 하자지만 이제는 막 닥쳐있는 듯한 <laughs> 눈앞에 있는 일 같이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리고 지난해 좌산상사님께서 이 평화통일 기원법회를 통해서 일러주신 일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이 말씀이 전 참 마음에 남는 게 우리가 좀 더 잘 산다고 잘난 척하거나 북한 주민을 무시하는 이런 풍조가 분명히 나타날 수 있다.
예,
우리가 이걸 대비해야 된다고도 말씀하신 것 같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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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교도들이 마음으로 준비할 수 있는 일이니까 당장부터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아마도 우리 원불교 교도님들은 모두가 이제 예, 겸양의 덕을 가지고 있고 그러시기 때문에 예, 북을 무시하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이라고 봅니다.
음.
그런데 사회 전반에서는 저희들이 독일 통일에서 경험을 이미 했습니다. 어, 동독의 그 주민들이 이등 국민처럼 이렇게 취급받는 그에 대한 경계의 말씀으로 저는 그렇게 보고요.
네.
좌산종 법사님께서 통일대도를 내놓으시면서 마지막 조항에 대합의 통일을 말씀하셨습니다.
네. 네, 네. 음.
요거는 정말 우리가 해야 될 방향입니다. 어느 누구도 그렇게 합의 통일을 지금까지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음. 네, 네.
어, 그냥 흡수 통일, 통일을 하면은 흡수 통일 또는 적화 통일 이렇게만 상정을 했지, 예.
음. 음. 그 양분만 있었죠.
남과 북의 대등한 관계에 서로 합의의 통일을 해야 된다.
음.
이런 방향을 일찌감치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아, 무시하지 않고 서로 동등한 관계에서 합의해서 통일을 만들어가는 그런 좀 마음 자세를 가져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예.
저희가 통일이라는 말을 하게 되면 드는 느낌이 항상 종착점 같은 느낌을 갖게 됩니다.
예. 예, 예.
그 부분이 너무 멀어서 언제 거기에 도달할 수 있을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물론 아직도 시간은 많이 남아있을 것 같습니다만, 이 통일 이후에 우리의 모습은 대종사님께서 말씀하셨던 도독의 부모국이 되는 그 시점이 바로 그 부분부터 시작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예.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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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원불교 교도로서 꿈꾸게 되는 통일 이후의 세상은 과연 우리가 어떻게 만들어 가야 될 것인가, 어떻게 또 세상을 이끌고 가야 될 것인가, 다짐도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예. 예.
말씀해 주신다면.
대종사님께서 천구백삼십 년에 음력 오월에 에, 약 열흘 동안 금강산을 다녀오시고 다시 예, 서울을 거쳐서 익산에 오셔서 어, 법회를 열었습니다.
음.
그 법회에서 어, 대종사님의 그 정말 주옥 같은 법문, 금강이 현세계 아니 조선이 갱조선, 금강산이 세계에 드러나는 날 조선은 예전의 조선이 아니다.
음. 네네. 네네.
이제 새로운 거듭나는 눈부신 그런 조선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미 한반도를 예견하셨습니다.
네네.
그리고 또 이어서 하신 말씀이 에, 우리 조선은 세계 정신의 지도국, 도덕의 부모국이 될 것이다.
음. 네네.
그래서 우리 한반도가 이렇게 통일이 되면은 반드시 이 세계를 지도할 만한 정신적인 역량, 영적인 역량, 또는 도덕적인 역량을 갖추게 될 것이다.
음.
저희들은 그렇게 보고 어, 그에 대한 그 준비도 하고 또 그에 대한 베이스가 또 우리 원불교 우리 교법이 되지 않겠느냐, 저희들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예.
항상 그 생각상을 생각하면 정말 가득 차는 자부심도 느껴지게 되고요.
네. 예.
또 무한한 책임감도 느껴야 되는 것이 아닐까, 그렇게 느껴지는 것 아닐까 생각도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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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지금 현 전산종 목사님께서는 어, 그걸 실현하기 위해서 통일시대가 되면은 금강산에 세계 종교 평화센터를 하나 만들자.
음. 네. 음. 네, 네.
지금 이걸 음, 제안하고 계십니다. 예.
통일부원장님께서 계속 아, 어디 계시지 하고 찾게 되면 그 자리에 계십니다.
예.
근데 그 위치가 딱 우리 원불교가 통일을 위해서 나가는 그 중심에 딱 계신다는 그 말씀을 카메라를 보면 항상 그게 느껴져서 말씀을 드리고요.
예. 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무엇보다 우리 청년들이 이제는 새로운 꿈을 꿔야 할 시간이고, 특히 이 남북의 통일 문제, 그리고 대종사님이 방금 말씀하신 그, 그 말씀을 실현하는 거에 청년들이 도전해야 될 시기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예. 네. 예. 예.
많은 분들이 반갑게 또 지켜보실 거라고 생각 들고요.
네. 예.
바쁘시겠지만 <laughs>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